야, 씨. 나중에 저거 모아가지고 한번 해보자. 오! 오! 진짜 놀래라. 보세요. 아, 놀랬잖아.
왜?
아, 니가 존나 세게 두드려가지고.
아니 이렇게 하면 안 나오잖아요.
아니, 죄송한데
비밀번호 치고 들어가? 그럼 안 되잖아.
그게 더 익숙해요.
아 그래요? 그래서 오늘 치고 들어오려다가 말았어요.
나 바본 줄 알았네.
아 배고파.
네, 여러분들 오늘 게스트 자나.
배고파. 안녕하세요.
야, 너 얼굴 오늘 얼굴 좀 망가졌다.
박잔디입니다.
이거 써라. 야, 근데 미안한데 나 이렇게 좀 하게 잠깐 앉아있어.
네. 아파 보여. 나 왜 이렇게 오늘 아파 보이냐?
일단 오늘 사장님 왜 오셨어요?
제가
네.
유튜브 각이에요, 이거? 어? 제가요! 유튜브 각이에요? 뭐예요?
아니, <coughs> 근데 그냥 해도 돼요.
그냥 얘기해요? 그냥 해도 돼요?
<coughs> 게스트 소개를 해달래요.
아, 안녕하세요. 저는 다양한 방송을 하고 있는 무슨 게임 하는지 말해요? 뭐 하는지?
아니, 굳이 그럴 필요 있어.
저는 요리도 하고 에이펙스, 롤, 그리고 야구 하나를 응원하고 있고요. 메이플도 하고 있는데 투수들이 씨발 메이플 존나 재미없으니까 딥메 해라 이래가지고 그 뒤로 딥메하고 있어요. <laughs> 그래서 방송 끄고 매일 메이플 출첵하고 메이플해요.
근데 매일 하는 것 치고는 열심히 안 하는 것 같아요.
네. 저는 사실 메이플을 캐릭터를 꾸미려고 하고 있거든요.
<clears throat>
근데 제가 여길 찾아온 이유는 버닝 때 받은 옷들이 내일 끝나요. <laughs> 그래서 이제 사냥도 못할 지경에 달았어.
아, 유통기한이 다 지났구나.
내일이면 끝나, 29일. 그래가지고 맞춰야 되는데 제가 진짜 코디만 하는 사람으로서 그런 걸 하나도 모르는 거예요. 어떻게 하고 어떻게 하고.
스타포즈 하는 거 알아?
그쪽까지는 알아요.
이것도 방송하면서 좀 했는데 투수들이 안 알려줬냐?
뒷면하는 사람들에게 뭘 바래요? 왜 하고 싶다 해서.
뭔 소리야, 알려주면 복잡한 거 알기 싫다고 했잖아.
그래, 내 탓이다.
다시 된 것 같은데?
네, 내 탓인데 투수들이 좀 알려주고 그 5차 때 하는 그 강화하는 거 있잖아요, 스킬.
네. 어.
그거 하다가 투수들이 좀 포기한 것 같아요, 저.
아, 꼭?
제가 말을 잘 못 알아들어요. 그래서 오늘 알려줄 사람이 필요해서 온 거예요.
오케이.
인정? 솔직히 이거 칭따오 안주다 인정?
청묘한테 메이플을 배울게. 이벤트 참여한다고 노방종하다가 허리 나가는 거 말고 메이플 배울 게 있나?
이번에 알파벳 이벤트 했나요?
못했어요.
했다고?
못했다고요. 아니 내가 또 썰이 있는데 불꽃 상자 있잖아요.
네.
불꽃 상자가 모든 알파벳이 다 나오는 줄 알고 그걸 10개를 질렀다?
응. 샀어?
깠냐? 깠어?
아니 그 초반에.
어.
그래가지고 근데 그게 다 안 나오는 거야. 그 나오는 것만 나오더라?
그래가지고.
그래서 돈 날렸지 뭘 어떡해.
아니 그러면은 그 일반 상자에 모아야지.
네?
일반 상자를 모아야지.
모았는데 안 채워진 거예요.
네, 그러면은 오늘 또 잔디님 이제 지금 끼고 있는 템이 하이퍼버닝 때 받아서 이제 곧 사라진대요.
네. 네, 맞. 네.
그래서 그거를 어떻게 좀 빨리 뭐 메꾸는 형식으로 빨리 하시는 게 어떨까 싶은데. 네, 아 근데 나도 초보잖아.
네. 네.
그래서 나도 내가 도와줄 수 있는 데까지 도와줄 수 있는데 또 이제
네. 그런 걸 해야죠. 이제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이 보시기에 완벽할 수는 없겠죠. 하지만 그냥 재미로 봐주시지 마세요. 그냥 악플 달고 비추 누르고 <laughs> 청묘 욕하고.
네, 네, 박잔디 욕하고 가짜 이 가짜 새끼 이거. 야, 한번 캐릭터나 한번 보자.
캐릭터는 총 4가지 키웠습니다.
오, 야 그러면 박잔디부터 봐보자.
네, 뭐부터 볼까요?
궁금하다. 너 어떻게 했는지.
어떤 거? 박잔데?
박잔디 어제 이거 한 거 좀 봐봐. 어떻게 했냐? 존나 궁금하네.
이거는 근데 내가 최근에 한 거고 그래가지고 이거 컨셉부터 봤어요. 컨셉은 정령 컨셉.
큰 돌의 정령. <laughs> 저 죄송한데 이거
<laughs> 이쁘죠, 이쁘죠?
줘보세요.
이 친구가 뽀송을 안 해도 이뻐서 좀 마음이 가요.
그러니까 하에서.
네.
그래서 이거 코디하는데 지금 얼마 들었죠?
이거 옥션 지금 들어갈 수 있나? <laughs> 어제 산 거라서 기록이 5분 동안 못하지 않나?
아, 그래서 그런가 보다. 그러면 한번 템 한번 봐보자.
네.
장비 U로 돼 있어.
유.
오, 뭐야.
<laughs> 제가 어제 돈 현질해가지고 한 거예요.
<laughs> 잠깐만요. 일단은 장비들이 지금 펜살이 지금 네가 끼고 있는 거예요.
펜살이 뭐예요? 네.
지금 일단 엠블렘은 역시나 잠재가 아무것도 안 돼 있네요.
네.
배지는 비어있고, 보조무기 볼까요? 보조무기 역시 아무것도 없구만.
이거 받은 거.
네, 아무것도 없고, 그 다음에 일단 반지 이거 네가 스타포스 한 거야?
다 제가 바른 거예요, 어제.
아, 예, 그래, 잘했다. 그 다음에 이거는 실버 블라썸 링.
제가 최대한 이거 힘 있는 거 위주로 산 거예요.
그랬구나.
네.
잠재는 그냥 그대로 살아있네. 일부러 이거 아래 잠재 옵션은 일부러 안 깐 거야?
하는 법 잘 몰라요.
골든 클로버 벨트 얼마 주고 샀어?
이거 산 거예요, 제가 비싸게. 100, 6, 몇백 주고 산 거 같은데, 옥션에서?
강화가 돼, 이거 스타포스가 돼 있는 거?
아니, 강화 내가 한 건데?
아, 스타포스 네가 했어?
네. 무기도 샀어요, 제가.
네가?
여기 있는 거 다 주운 거, 사냥해서 주운 거 아니면 제가 다 산 거예요.
아, 그래? 한번 볼까요? 무기? 네크로트러스트.
오, 네크로.
제가 100부터 130 위주로 해서 산 거예요.
아, 이게 산 거야?
네.
오, 네크로. 이 스타포스도 네가 한 거야?
네.
그 다음에 위에 목걸이도?
네, 샀어요.
샀어?
네.
오, 얼굴 장식.
네, 이것도 청묘님 보고 샀어요.
와, 역대급 스트리머 최초.
그 다음에 이거, 그 다음에 이제 이걸 한번 봐볼까요? 펜살리르 한번 봐볼까요?
그게 뭐야? 모자?
3, 2, 1.
이거 내가 주운 거다?
와!
내가 주운 거다? 사냥하면서?
사냥하면서 주웠어?
어어.
그래가지고 스타포스는?
바른 거야.
아, 스타포스도 네가 하고.
어.
오, 야, 무려 추업 힘 8 유효업이네.
네.
와, 그럼 지금 5세트 돼 있는데 일부러 맞춘 거야?
이렇게 4개 제가 사냥하면서 주운 거예요.
야, 그래도 이것도 힘 추업이네?
네, 그걸로.
오, 힘으로?
네.
야, 지리네. 이것도 그럼 네가 이제 작 70%작 하고, 70%작.
네, 70%작으로 다. 사람들이 다 그렇게 70%로 하라고 그랬는데, 예전에.
오, 이것도, 야, 지리네.
이것도 내가 주운 거야. 사냥하면서.
야, 올릴 때 3도 있네. 야, 그 다음에 이거.
이것도 주웠어.
이건 또 11성까지 했네?
네.
이거 11성. 그 다음에 이것도 11성까지
와,
이것도 주운 거.
주순 거.
템 진짜 좋네.
오, 이건 올릴 때 사네.
오래 쓰라 박잔.
그 다음에 이거 뭐야? 강인함의 나이터,
이거는 산 거 같은데, 오픈해서.
아, 그래?
이런 사람이 본캐 레벨 230이나 찍었다고? 하이퍼버닝은 역대급 갓 이벤트가 맞다 이유.
야, 그 다음에 캐시는 왜 이렇게 많냐, 이거?
좋은 건데?
아, 이거 샀어?
네. 아, 판매는 못해요.
옥자 한번 봐볼게요.
지금 3일이야.
완료. 소울테니 의자. <laughs> 아, 이거 440만원 내서 저거 샀구나.
아, 벌거벗은 기분이야.
그 다음에 트윙클 글리터 1200, 딸기 생크림 3500, 물의 정령 1억, 1억, 정령 이거 해서 한 3600에 베레모 3000에, 그 다음에 이거 돌의 정령 우비 1억 2천, 그 다음에 응원봉까지 한 옷에만 거의 한 4,500을 썼네.
10억도 안 돼. 5억, 6억 들었네. 5억?
4억 5천. 그 다음에 BTS 이것도 샀어?
이거 이뻐요.
이피아 반지. 아, 이런 건 이거는 뭐 싸게 샀네.
싸네. 싸게 주고 샀네. 잘 싸게 샀네.
싼 거만 샀나 보다.
아, 다행이다. 맞아, 제일 최저가로 해가지고.
최저가.
아, 잘 샀네. 뭐라 하면 안 된다.
네크로 트러스트 6만 메소. 아니, 싸게 샀네.
싸게 주고 샀네. 아니네. 이거 왜 100만 원이지? 나 이거 땅바닥에.
이거 2천만이야? 장비 한번 볼까요?
네.
장비창. 오.
여보요! 내일이면 끝나요!
<laughs>
내일이면 끝나요! <laughs>
자, 이거 하나씩 봐볼게요. 근데 엠블렘은 또 돼 있다? 엠블렘. 그 다음에 보조무기도 돼 있고. 아, 이건 블랙 케이프네? 블랙셋. 그 다음에 이건 뭐죠?
트스가 준 거.
40렙 때 낄 수 있는 거네?
네, 트스가 줬어요.
장갑. 오. 그 다음에 이거 신발. 이것도, 이건 뭐야?
근데 다 기억이 안 나.
이건 느낌상 이거 네가 한 거 같다.
그런가 보다.
이것도, 야, 이건 13강까지 해놨네? 스타포스.
상여자.
네가 한 거 같다. 이건 그냥 EP야. 근데 이거는 이벤트로 줬던 거네. 이거는 INT냐? INT MP 방어력?
<laughs>
괜찮아. 깨어 있다는 거에 이의를 두자고. 그래도 이벤트는 했네. 이제 원래는 이 아이템들 사라지니까 이거를 하고 싶다는 거잖아요.
네. 네, 그쵸.
근데 너 이거 계속 키울 거냐?
지금 아델이 좋긴 한데
너 솔직히 너 지금 이거 키우기 싫지 너?
배울게요. 어떻게 하는지. 아, 근데 이거 보여주고 싶어요.
나오는지. <laughs> 씨.
<laughs>
야, 뭐야 이거? 너 옷장사해? 야.
쉬메로 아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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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 하자. 교환이다. 누구세요?
아이고 또 감사합니다.
네?
빨리.
아, 감사합니다.
이거 지존템이야, 지존템.
지존!
지존템. 지존템이야, 지존템.
<laughs> 지존템!
이거 감사하죠, 빨리. 바지도 달래, 바지도 달래, 바지도.
감사합니다. 바지도 주세요.
바지, 오, 잘했다, 잘했다.
감사합니다.
<laughs> 아유, 감사합니다. 또 이렇게, 아유, 또 가루타. 또, 빨리 받아.
이거 근데 내가 지금 못 끼네? 아, 감사합니다.
보지 말고 빨리 받아, 빨리 받아, 이씨. 아, 두 번 때려야 돼?
제가 닉네임 아델이야.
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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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헉! 헉! 바지 주셨다.
아니, 더 달래. 아직 부족하다, 부족하다.
안 돼, 왜 그래?
빨리 부족하다, 빨리, 빨리 부족하다, 그냥.
부족해요. 아, 어떡해! 무수한 교환 요청.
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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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하다, 감사하다.
왜, 뭐야? 머리 바꾸셈.
아, 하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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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마.
이렇게 해서 이쁨. <laughs> 아, 이거는 코디 훈수해주는 건 안 돼요?
코디 훈수?
노예님 감사합니다. 야미! 근데 머리가 좀 안 이뻐.
그만해, 그만해, 그만해.
<laughs>
자, 잠깐만, 잠깐만. 버리고. 응. 오!
왜 이렇게 세? 이건 나랑 똑같은 건데?
오, 이거 좋은 거 주셨는데?
이 사람 아델이셔?
아닌데? 섀도우인데? 그냥 죄송한데 이러면은 내가 할 게, 우리가 할 게 없어지네, 점점.
이제 캐시 교환 아니면 걸지 마세요. <laughs> 아, 근데 어차피 지금 캐시 못 받아. 만드는 지 3일이 안 돼가지고.
<laughs> 네네네네. 일단은 이거 주신 게 80에 이게 90이네. 이거를 한번 우리가 만들어 봐야 돼. 연두색으로 숫자가 적혀 있지. 괄호 안에.
네.
저 연두색이 추가 옵션이라고 추옵이라고 합니다.
더 주는.
추옵. 근데 이게 지금 너 이제 너 무슨 캐야? 너가 캐릭터 아니 힘이잖아, 아델이.
엠버. 힘. 네.
그러면 너의 유효옵이 뭐야? 힘이랑 그 다음에 뭐야 또?
영어 힘. 모르는데.
All stat. All stat도 힘이잖아.
아, 스탯 다 올려주는 거니까?
그렇지, 그렇지. 그래서 우리가 이거를 보고 all stat 2를 1퍼를 주stat 10이라고 봐.
네.
그러면 몇이야, all stat이?
60. 네.
그럼 힘이 지금 몇이야? 42잖아.
네.
그러면 합치면 몇이야?
102.
102. 그냥 100급이라고 해, 그러면. 그 다음에 공격력도 높으면은 그것도 이제 뭐 주stat 몇이죠? 한 4 정도 되나요? 라고 하는데 대충 그건 알고 있고,
아, 네. 그러면 몇 급이 좋은 거예요?
보통 쓸만한 건 70급부터 쓰지.
이 이상부터?
70부터.
이거를
나왔다. 잠재우시. 아, 네, 이거 바꿀 수 있는 거구나.
네가 이걸 계속 돌릴 수가 있어요. 돌리다 보면은 수상한 큐브가 여기 보면 뭐라 적혀있어?
네.
최고 등급 에픽이라 돼 있지.
네.
이게 에픽까지 떠. 그러니까 레어 등급에서 에픽 등급으로 등급 up을 할 수 있어.
아. 에픽을 뽑아보자.
수상한 큐브로 네가 한번 뽑아봐. 이래야지 좀 이해하기가 좀 편하거든.
네.
다음에
네.
A few moments later.
너 에이펙스는 잘만 하면서 왜.
오!
오, 금방 떴네 그래도. 이렇게 해서 오!
오! 바로 떴어!
이 토드라는 시스템이 있는데 이 레벨 120짜리가 있잖아.
네.
그러면은 130레벨짜리에 이 아이템의 스타포스랑 잠재 옵션을 옮길 수 있어.
오! 오!
대신에 이제 이 스타포스 등급은 한 단계 낮아지고 낮아지지.
네. 어차피 그건 다시 스타포스 올리면 되는 거잖아, 내가.
그건 다시 하면 되는 거니까.
아.
근데 아까 말한 이 잠재 옵션이 그 렙제가 높을수록 비싸다고 했잖아. 그걸 돌릴 때마다.
네. 네.
그래서 여기서 싸게 만들어 놓고 옮기는 거야.
아! <gasps> 아! 이해 완료, 이해 완료.
이해했지?
네네. 그러니까 여기서 잠재 폭력을 좋은 걸 뽑아놓고 에픽으로 이거 도트로 어차피 레벨 낮은 거니까 이거 해서 옮기자.
어어어. 토드. 그렇지. 오, 금방 이해했는데?
네. 이거를 이제 계속 무한 반복을 해야 된다.
아.
얼마나 세졌을까? 정말 궁금하군.
해봐, 그럼 빨리.
와! 씨!
<laughs>
한방 컷이야!
존나 세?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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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벨업 벌써 해! 신발 벌써 신을 수 있어. 처음에 진짜 200 찍고 가야겠는데?
좋아, 좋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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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5번 치니까 죽었어. 왔다! 왔다!
와, 170 축하, 축하.
와! 그래도 있음에 깜짝 놀라지 않아.
와, 180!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왜요?
소루님은 그 디아블로의 거미가 나와서 한번 그거 해보자 해서 보는 거.
저요? 저는 4코어인데요? 저는 4개 써요.
레벨업!
아우, 나이스! 아, 우리 또 박사님께서 200 나이다. 야, 생각보다 금방 했어. 아니, 아까 뭐, 한 180 그쯤에는 되게 컨디션이 안 좋았는데, 200 찍고 나서 컨디션이 되게 좋아지셨네요?
네, 오늘 사실 200까지 할 생각은 없었고요. 네, 사실 200까지 버릴 생각도 없었고, 아델 사실 어제 키운 거라서 갑자기 아델이 주가 될 그건 없었는데, 네, 200까지 기다려주신 여러분들 감사하고, 이제 메이플 스토리란 게임이 초보자가 하긴 어려운 거란 걸 다시 한 번 더 느낍니다.
나도 오늘 느꼈다.
<laughs>
오늘 너무 어렵다는 걸 느꼈어. 그럼 오늘 또 다들 또 이렇게 와주셔서 감사드리고, 감사드립니다. 다들 일단 이따 봐요. 점심때 오후쯤 봅시다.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야미!
네.
야미!
우마이! <laughs>
야, 넌 진짜 넌 이번 주에 이래놓고 메이플 안 하면 넌 진짜 사람 아니야.